안녕하세요. 인사이트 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 스스로 성공을 가로막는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책이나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하시는 말씀과 다른 이야기입니다. 제가 직접 팔 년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만나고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절대 뻔한 내용 아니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하는 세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만 여러분이 버릴 수 있다면 분명 삼 개월 후에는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인생을 살고 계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무리 좋은 정보와 노하우를 알려주어도 매사 이건 남의 이야기야 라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주변에도 분명히 이런 분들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어, 혼자서 책을 읽고 다른 게 무슨 여러 영상, 유튜브나 좋은 영상들을 보고 스스로 인생을 바꾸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은 정말 좋은 그 분야의 그런 전문가나 고수분들이 직접 와서 정보를 주고 알려주어도 하나도 달라지는 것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선생님이나 좋은 교수님들에게 직접 배우는 이런 경우일지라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과연 이런 무슨 차이일까요? 저는 사실 이런 부분이 상당히 궁금해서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도 하고 상담을 하면서 제가 이제 알게 된 건데요. 꼭 이렇게 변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줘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알겠는데 이거는 내 얘기가 아니야. 남 얘기야. 남의 나라 얘기야. 내 얘기가 아니야. 특히 이제 뭐 경상도나 이런 지역 가보면 마, 전 딴 나라 얘기다. 남, 남 얘기다. 막 이러, 이러시는 거 봤을 겁니다. 이건 뭐 제가 특정 지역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수도권이 아닌 비수도권 지역, 지방이라고 보통 말하는 비수도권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이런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서울, 경기, 인천과 같은 이런 수도권에도 이런 분들이 많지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여러분이 어떤 이야기더라도 그거를 곧이곧대로 믿고 곧이곧대로 따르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고 정보나 노하우 이런 것을 알게 된다면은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찾아보고 알아보고 하는 이런 노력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무조건 무시하고 이러지 말고요. 한번 알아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상당히 스스로 발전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고 여러분 스스로 좋은 정보나 노하우를 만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익숙한 사람만 만나고 익숙한 환경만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 정말 이런 분들 많습니다.
맨날 보는 사람만 만나고요. 그리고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 놀고 우리 놀러 가도 똑같은 곳에만 놀러 갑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는 솔직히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저는 적어도 삼분의 일 이상은 된다고 생각해요. 뭐 많게는 한 절반은 이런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도 되게 공감하실 겁니다. 맨날 주말에 만나서 소주 마시는 멤버가 같고, 그리고 외식을 해도 거의 비슷한 거 먹죠. 메뉴도 비슷한 메뉴 먹고. 아니 뭐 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거를 왜 버리셔야 되냐면요. 사람이 환경을 바꿔야만 인생이 바뀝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이 당장 이사 갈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당장 하는 직업을 때려치고 다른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빠른 방법은 만나는 사람을 바꾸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 그 처한 환경이나 익숙한 환경을 조금만 탈출을 해도 여러분의 인생이 많이 달라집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자꾸 익숙한 사람만 만나고 익숙한 환경에만 이렇게 선택을 하, 익숙한 환경에만 있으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랄까 조금만 달라지면은 이런 표현을 해요. 어, 불편해요. 어색해요. 또 요즘 어린 친구들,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친구들은 뻘쭘해요. 뭐 이런 표현을 쓰시고 이런 말씀을 자주 하세요. 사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성공하고 여러분의 지금 현재 있는 문제들을 풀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야간이나 주말에 특수대학원에도 진학을 하시고요. 그리고 당장 대학원에 갈 수 없다면은 독서 모임이든 그리고 좋은 이런 교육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출석하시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나, 어, 나하고 비슷한 또래 그리고 나하고 비슷한 환경에 처한 사람인데 저 사람은 상당히 잘 인생을 살아가고 있네, 이러면서 스스로 자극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자꾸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쪽으로 여러분이 밀어 넣어야 돼요. 자기 스스로를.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아, 정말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들 많을 겁니다. 난 확실해야만 움직여. 내 눈에 보이고 이거는 조금이라도 잘못될 리스크가 없어. 조금이라도 위험이 없어. 이래야만 나는 움직여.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나는 당해봐야 알아. 나는 두드려 맞아봐야 알아. 이런 류의 분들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정말 많을 겁니다. 네, 이해는 합니다. 지금 먹고 살기 어렵고요. 그리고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그리고 요즘은 그 어떤 것을 해도 잘 안 될 이런 위험이나 리스크가 큽니다. 제 말은 여러분이 막 전 재산을 걸고 지금 하던 직장을 때려쳐서 직업을 바꾸고 뭐 어디에 투자를 하고 이런 말이 아닙니다. 제 말씀은 뭐냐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반인 눈에 보일 정도면은 이거는 정보로서 투자 가치로서 그리고 여러분이 뭔가 결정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것이 단 일도 없습니다.
원래 미리 예측하고 미리 움직여야만 여러분이 원하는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뭔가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확실히 해야만 움직이고 조금이라도 위험이 없어야만 움직인다라는 이런 생각은 빨리 버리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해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에게 그러세요. 알겠는데 저 마음이 상당히 쫄려요. 너무 이렇게 괴로워요. 그리고 막 불확실하게 불확실한 상황에서 내가 있다는 것 자체가 견디기 어렵습니다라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 네, 이해하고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거를 뭐 지금 그런 두려움이나 이런 공포가 백이라면은 내, 어, 내일은 그걸 구십오로 줄여보고, 그리고 일주일 후에는 그걸 구십으로 줄여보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노력을 해서 여러분이 어, 스스로 좀 정보도 찾아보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내가 먼저 발견하고 내가 먼저 알게 된 것들을 조금씩 먼저 움직여보는 이런 시도를 해보셔야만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네, 지금까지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가 지금 많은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좀 불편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좀 낯선 이야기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세 가지는, 이 세 가지만 버릴 수 있다면 여러분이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소위 여러분이 부러워하시는 이런 부자들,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부러워하시는 인플루언서, 여러분이 부러워하시는 영향력 있는 분들은 이 세 가지를 정말 일반인들과 반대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 분들입니다. 이거는 제가 팔 년 동안 정말 우리나라의 top tier 분들도 많이 만나봤고요. 정말 잘 못하는 분들도 만나보고 다양한 분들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걸 통해서 제가 직접 깨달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런 익숙함을 깨내고 여러분의 불편함을 조금 감수하는 그런 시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거라 믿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